누구나 안정적인 노후를 꿈꿉니다. 하지만 국가 발전과 자녀의 행복을 위해 달리며 정작 자신의 노후는 챙기지 못한 수많은 어르신들. 그런 어르신들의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 기초연금이 함께합니다. 상대적으로 짧은 국민연금의 역사. 이로 인해 현세대 어르신들은 안정적인 생활을 보장받기 어려웠는데요. 기초연금 도입 당시 대한민국의 노인 빈곤율은 OECD 평균보다 약 4배 높았습니다. 기초연금은 국민연금에 가입할 수 없었거나 가입 기간이 짧아 연금액이 적은 어르신들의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보장하기 위해 2014년에 도입되었습니다. 그렇게 어르신들과 함께한 지난 10년, 기초연금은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70%를 대상으로 하여 꾸준히 성장해왔는데요. 그 결과 2024년 기준 약 700만 명의 어르신들께 인상한 기준연금액을 지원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초연금은 어르신들의 식사가 되고 보금자리가 되고 병원비가 되며 가장 필요한 순간 직접적인 도움이 되어드렸습니다. 어르신들은 기초연금을 통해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덜고 든든함은 더하며 존중감을 느끼게 되었으며 대한민국의 노인 빈곤율은 꾸준히 감소할 수 있었습니다. 기초연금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 나아가려 합니다. 함께 해온 10년, 그보다 더 안정적이고 든든한 미래를 위해 앞으로도 기초연금이 함께하겠습니다.